안녕하세요, 새벽이에요. 오늘은 로맨틱한 무드를 담은 세미 스모키 메이크업을 들고 왔어요. 일단 메이크업을 시작해볼게요. 먼저 촉촉한 복숭아빛 베이스를 얼굴 전체에 얇게 펴발라주세요. 약간 자연스럽게 tone up을 시켜주는 제품이라서 제가 요즘에 좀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 다음 리퀴드 컨실러 제품을 주근깨가 많은 부위를 위주로 펴발라 전체적인 커버를 해줄게요. 범위에 콕콕 찍어주고 스펀지로 펴발라주는데요. 건조하지 않은 리퀴드 컨실러는 이렇게 잡티가 많은 부분에 전체적으로 펴발라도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보송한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줄게요. 파운데이션을 사용할 부분에 콕콕 발라주고 스탬프 타입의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펴발라주세요. 이 브러쉬는 요즘 SNS에서 많이 보이죠? 개인적으로 결자국이 많이 남지 않아서 요즘 되게 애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브로우인데요. 눈썹 결을 빗어줄게요, 먼저. 그리고 저는 이번에 두 가지 브로우를 사용을 할 거예요. 슈에무라처럼 자연스러운 색감의 브로우로 눈썹 전체적인 모양을 잡아주세요. 이 과정은 개인적으로 파우더 타입의 브로우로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엄청나게 얇게 생긴 브로우로 결 사이사이 빈 곳을 채워줄게요. 그리고 에뛰드하우스 로즈티라는 섀도우를 사용해서 눈두덩 전체에 펴발라줄게요. 이 컬러는 굉장히 유명하죠. 저도 사놓고 좀 방치해두고 안 쓰다가 블러셔로 사용해도 예쁘고 그냥 이렇게 사용해도 예뻐가지고 이번에 꺼내서 한번 써봤어요. 그리고 언더 부분에도 로즈티를 조금 넓게 펴발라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단독으로 음영 섀도우로 써도 너무 예쁜 앤틱 로즈 컬러를 쌍꺼풀 위주의 음영을 살짝 넣어주는 용도로 사용을 해줄게요. 앞에서도 말했듯이 이거는 그냥 단독으로 싱글 섀도우로 음영 섀도우 하나만 딱 써도 되게 분위기 있게 예쁜 색깔이에요. 붉은기가 살짝 들어간 브라운 컬러로 눈 라인 위주에 일단은 살짝 음영만 넣어줄게요. 일단은. 그리고 본격적으로 음영을 넣어주기 전에 저는 아이라인을 먼저 해주려고 했는데 제가 찍다 보니까 점막 채우는 부분을 까먹고 안 찍었더라고요. 동공지진 중 지금. 간단하게 말로 설명하자면 이 리퀴드 라이너로 점막을 채워줬어요. 브러쉬는 얇고 쫓빗한 브러쉬를 따로 사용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브라운 컬러의 젤 라이너를 사용을 해줄게요. 눈 앞머리부터 끝까지 1에서 2mm 정도 두께로 그려주고 눈꼬리 부분은 샤프하게 빼줄게요.
그리고 눈꼬리 부분부터 아까 사용한 브라운 컬러 섀도우로 제대로 음영을 넣어줄 건데요. 라인에서부터 점점 위로 올라갈수록 퍼지듯이 그라데이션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브라운 컬러의 섀도우를 사용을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주면서 블렌딩을 해주고 깨끗한 브러쉬로 한 번 더 전체적으로 쓸어주면서 경계선을 자연스럽게 풀어주세요. 아까 사용한 브러쉬에 남은 브라운 컬러로 한 번 더 블렌딩을 해주면서 음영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저는 마지막에는 중간 컬러의 앤틱 로즈 섀도우를 브러쉬에 살짝 묻혀서 그라데이션을 자연스럽게 해줬어요. 언더에도 브라운 섀도우를 사용해서 음영을 주세요. 뷰러로 속눈썹을 꼼꼼하게 집어줄게요. 얇은 브라운 컬러 아이라이너로 언더 점막을 채워주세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샤인픽스 시나몬 로즈 컬러를 사용을 해줄게요. 얇은 브러쉬에 묻혀서 언더에 살짝 반짝이는 효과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속눈썹을 붙여줄게요. 제가 평소에 쓰던 10mm, 8mm 이런 게 없어서 오늘은 좀 과하게 12mm를 붙여봤습니다. 가닥가닥 잘라가지고 눈썹 아랫부분에 붙여줬어요. 마스카라로 한 번 더 볼륨을 도와줄게요. 저도 없는 S라인이 얘가 있더라고요. <laughs> 어쨌든 눈썹을 빗어주면서 한 번 더 볼륨을 줄게요. 언더 부분에도 마스카라질 해줄 건데 그 전에 아이라이너를 한 번 더 진하게 넣어줬어요. 그리고 언더 부분에도 꼼꼼하게 마스카라질을 해주세요. 아까 언더 부분에 브라운 컬러로 음영 준 곳 밑에 앤틱 로즈 컬러를 한 번 더 좀 자연스럽게 경계선을 풀어줬어요. 그리고 블러셔 팔레트에 있는 쉐딩을 사용을 해줄게요. 턱선을 쓸어가면서 한 번 더 윤곽을 또렷하게 잡아줄게요. 블러셔 팔레트 안에 있는 하이라이터를 사용을 해줄게요. 눈 아래의 광대 부분이랑 콧대 부분을 밝게 해줬어요. 블러셔는 아까 사용한 로즈티라는 섀도우로 사용을 해줄게요. 블러셔를 사용해줌으로써 훨씬 더 여성스럽고 부드러운 느낌을 줄 수 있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입술입니다. 이번에 랑콤에서 새로 나온 주시 쉐이커를 흔들어서 사용을 해줄게요. 색감도 정말 예쁘고 광택감도 좋고 무거운 느낌도 없는데 지속력이 떨어지는 게 저는 살짝 아쉽더라고요. 한 번 더 안쪽 부분에 톡톡 두들겨서 색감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널 위한 로맨틱 스모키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그윽하고 거기에 로맨틱한 느낌까지 있는 메이크업이에요. 뭐 데이트를 간다고 해서 늘 상큼상큼 막 청순할 필요는 없죠. 가끔 이런 메이크업으로도 기분 전환에 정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하기 잊지 말아주시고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실 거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